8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1절 제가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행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멘.
아멘. 너 내 말 안 들으면 죽을 줄 알아. <laughs> 하나님이 죽을 줄 알지니라 두 번이나 나오죠. 아브라함의 두 번째 실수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인데 처음부터 믿음이 있었던 건 아닙니다. 늘 불신앙하고 연약했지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세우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그렇게 세워주셨습니다. 첫 번째, 연약했던 지난날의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느 정도 연약했냐? 창세기 12장 1절에서 6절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래서 축복을 쭉 말씀하셨는데 아비 집을 감히 떠나지 못해서 도중에 하란에 머물러 있다가 형님 죽고 하란에 머물러 있다가 아버지 죽고 그러면서 가나안 땅으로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 결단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떤 면에서 보면 주저주저한 것이죠. 그러면서 또 그 친척 아비 집 다 떠나라는데 친척인 그 자기 조카 롯을 데리고 나오죠. 그 롯 때문에 굉장히 자꾸 말썽이 많이 생기죠. 그러니까 뭔가 자꾸 불신앙 속에서 하나님을 따라갔다. 12장 10절에서 11절에 보니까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가나안 땅에 왔는데 기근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또 불신앙에 와서 가나안 땅 버리고 언약의 땅을 버리고 저 세상 애굽으로 내려가죠. 그러니까 매사 문제가 생기면 자꾸 불신앙으로 빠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애굽에 내려가서 또 이제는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게 됩니다. 12절에서 20절에 보니까 자기가 안 죽으려고 누이라고 속이죠. 이렇게. 그렇게 연약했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그 과정 속에서 자꾸 세워나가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깨달은 아브라함입니다. 드디어 이제는 아브라함이 믿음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능력을 깨달은 아브라함이죠. 창세기 13장 14절에 보니까 상수리 숲 아래다 단을 쌓고 본격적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13장 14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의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여기 중요한 단어가 롯과 헤어진 것이죠. 롯을 떠났다. 아브라함이 롯을 떠난 후에, 그러니까 그 조카 롯을 끝까지 의지했었는데 이제는 하나님 의지하겠다 그 얘기입니다. 조카 롯과 헤어지고서 아브라함은 본격적으로 하나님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13장 18절에 가서 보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더라. 예배 중심으로 간 것이죠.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14장 14절에 보니까 가병 318명을 하나님이 주셔서 그 롯이 잡혀갔는데 가서 뺏어오죠. 예배 중심의 삶을 살다 보니까 담대함을 주시니까 이런 이제 응답도 받게 되는 것이죠. 그 14장 21절에서 24절에 보니까 소돔 왕이 이제 승리하고 오잖아요. 근데 소돔 왕이 너가 뺏어온 거니까 네가 재물 다 가져라 그랬더니 자기는 그것을 거부하죠. 나 그 재산 안 갖겠다. 내가 당신 때문에 부자 됐다 소리 듣기 싫다. 하나님이 나를 부자 되게 하시는 것이지. 그러면서 오히려 재물을 오히려 다 양보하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11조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15장 1절에서 6절에 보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너에게 씨를 주겠다. 씨를, 자손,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 모래알처럼 그렇게 많게 하실 것이다. 점점 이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 중심으로 역사하시죠. 그리고 14장, 18장 1절에서 8절에 보니까 상수리의 수풀 아래 나무 아래서 계속 은혜 생활하고 있는 중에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부지 중에 천사를 대접하죠. 그러면서 내가 하려는 일을 내게 숨기겠느냐. 그래서 앞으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될 것, 그 미래에 대한 것도 하나님이 좀 말씀하시죠. 그래서 22절에서 23절에 보니까 이때 아브라함의 중보기도가 나옵니다. 소돔과 고모라 멸망할 거 말씀하셨으니까 의인 50명 있어도 멸망시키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중보기도가 나오죠. 그리고 그래서 결국 의인 10명이 없어서 이제 망하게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세 번째입니다. 아브라함의 두 번째 실수가 있죠. 아브라함의 그 연약성, 약함, 나약함 때문에 실수하게 되는데 자기 아내가 너무 이쁘다 보니까 뺏길까 봐, 그것도 아내 때문에 자기를 죽일까 봐, 아내에서 뺏어갈까 봐. 그래서 아브라함이 죽음의 공포 속에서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그리고 환경에 대한 공포입니다. 그쪽은 또 블레셋 지역이거든요. 처음에는 그 애굽 왕한테 그랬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블레셋 왕한테. 두 번째 똑같은 아내를 누이라고 똑같이 속이게 됩니다. 그래갖고서 자기 목숨을 유지하고자 하는 것이죠. 그 주변이 다 블레셋 중심이다 보니까 그래서 결 인본주의를 쓰는 것인데, 알고 보면 자기 그 부인 사라가 사촌누이예요. 사촌누이. 그러다 보니까는 누이는 누이거든요. 그러니까 거짓말한 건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그 인본주의잖아. 이렇게 아내인데 아내인 것을 먼저 밝혀야 되는데, 그러니까 인본주의적인 실수죠. 네 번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실수하는 중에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호하십니다. 하나님 어떻게 보호하십니까? 오늘 20장 3절입니다. 그 밤에 아까 읽었죠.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입니다. 너 남의 아내 뺏었으니까 넌 죽는다. 하나님의 경고죠. 경고. 20장 6절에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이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나님이 막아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방패가 되신 것이다. 20장 16절에서 18절에 보니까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1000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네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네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다 닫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라 뺏어간 것 때문에 아비멜렉의 모든 사람들의 잉태하지 못하게 한 겁니다. 근데 이제는 아브라함이 가서 기도해 주니까 그것을 이제 다 바로 치유해 주셨어요. 아브라함은 굉장히 높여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 보호하시려고 특단의 그 대책을 세우신 것입니다. 바로 그 하나의 선지자 역할을 한 것이죠. 다섯 번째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의 중심은 뭐냐? 그 마음 중심. 아내를 누이라고 한 이유가 뭐냐? 물론 자기 안 죽으려고 했지만 알고 보면 사촌 누이였어요. 이렇게. 그러니까는 거짓말은 아니거든. 이렇게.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렇게 가족끼리 이렇게 친척끼리 결혼했거든요. 이렇게 창세기에 나타난 족보입니다. 족보, 생명과 씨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 씨라는 그 단어는 히브리어로 토레도트인데, 아브라함이 자기가 그 가문의 씨를 퍼뜨려야 되는, 후손을 전달해야 되는 그런 사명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나는 죽으면 안 된다. 그래서 생명을 전달해야 된다. 거기에 대한 어떤 그 간절함이 있었던 것이죠. 구약에선 씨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생명. 가족제도죠. 다말의 축복도 그래서 그렇습니다. 다말 보면 이제 그 내용들끼리이기 때문에, 근데 그 다말한테 네가 더 나보다 옳도다 그러잖아요. 어떻게 그런 얘기가 있을 수가 있는가? 요 씨라는 단어를 기억할 때 보면 우리가 그걸 이해할 수가 있죠. 자, 여섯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이건 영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죠. 생명이 없는 백성은 멸망받는다. 바로 하나님의 생명이 없으면 멸망받죠. 언약이 없는 백성은 멸망받는다. 결국 이제 언약 중심입니다. 육신적인 생명보다는. 언약이 없는 믿음은 헛된 믿음이다. 언약 붙잡은 믿음이 진짜 믿음이다. 믿습니다 해서 막 강하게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잖아요. 안 믿어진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언약을 붙잡는 믿음입니다. 그게 중요한 것이죠. 가인은 언약 없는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 안 받으셨고, 아벨은 언약 붙잡은 예배이기 때문에 하나님 받으셨죠. 그러니까 언약적인 믿음이죠. 자, 마지막 일곱 번째 적용입니다. 우리의 행정하는 교회 일이라든지 행정 또 사업이라든지 우리 생각이라든지 미래라든지 모든 걸 항상 복음 중심으로 하라. 어떤 게 복음에 유익할 것인가? 우리는 우리 머리가 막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막 유익한 쪽으로 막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그 중심으로 생각하거든요. 아, 이것보다 이게 더 나을 텐데 항상 이게 내 중심이잖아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무엇을 원하실까? 복음에 유익한 쪽이 무엇일까? 어떤 게 정말 하나님의 계획일까? 그 중심에서 바라봐야 된다. 내가 계산해 갖고서 내 똑똑한 머릿속에서 나오는 그 중심으로 따라가지 말고 하나님 언약 중심으로 따라가라. 하나님 언약이 어떤 게 맞는 것일까? 바로 이런 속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점심 많이 맛있게 드시고요. <laughs> 바로 한 시간 이후면 식사하시고 한 시간 이후면 또 이제 바로 시작해야 되니까 다른 스케줄은 없고요. 여러분 식사하시고 좀 쉬시다가 그래서 2시 반에 이렇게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 따라 승리하는 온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성탄 캠프를 통해서 은혜 받고 또 전도자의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